많은 사람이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실험이 있다. 그건 바로 스탠퍼드 교도소 실험, 직역하자면 에스피, 일종의 자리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심리학 실험이다. 감옥 환경에서 어떠한 지휘권자에 의해서 피지휘권자들의 심리적 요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주고자 했다. 대학생 스물네 명을 교도관 열두 명, 죄수 열두 명으로 나누어 교도관들에게 죄수들을 통제하라고 만든 웰메이드 상황극인데 이 주간 진행될 예정이었던 것이 교도관들의 aggressive한 액티비티로 인해 육 일 만에 중단되어 버렸다. 도대체 what happening이 벌어졌던 것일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이 실험 자체가 사쿠라였다. 삼단봉 들고 있는 새끼들이랑 오렌지맨 새끼들이랑 이 experiment를 주도한 새끼 짐바르도 교수가 서로 짝짝꿍 쿵짝짝 해서 만든 작품이었다는 의혹, 가설이 제기되었는데 무고한 시티즌들은 이 실험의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현혹당해버린 것이다. 짐바르도 교수는 삼단 복맨에겐 가혹적으로 두들겨 패라고 요구를 했고 반대로 오렌지맨에겐 맛있게 리액션하라고 요구를 했다. 아니 퍼킹 이게 실험이 맞나? 그냥 unlucky 더블유더블유이 같은데. 실험이 진행되는 도중 삼 단 복맨이 급발진해서 body를 강하게 smite를 당한 오렌지맨들은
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와 같은 반응을 보이며 강한 반발심을 드러냈다. 사실상 대학원 입학 수능을 준비하는 평범한 학생들이었는데 차오르는 관종기를 억누르지 못해 졸지에 오렌지맨이 돼서 개처맞다 보니 정신이 번쩍 들었나 보다. 마침 이 실험을 직관하러 짐바르도 교수의 girlfriend가 왔는데 짐바르도 교수의 개인적인 생각과는 달리 very shocking하며 당장 실험을 멈추라고 짐바르도 교수를 갈궈댔다. 여자친구를 만나기 전 모쏠하다였던 짐바르도에겐 너무 가혹한 상황이었던 걸까. 결국 짐바르도 교수는 이 실험을 중단했다. 갑작스레 중단은 되었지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성공적인 실험 결과를 이뤄내었고 이후 수많은 언론과 매체에서 회자되는 대표적인 심리학 실험 사례도 평가받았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영국 세인트 앤드류 대학의 스티븐 레이처와 엑서터 대학의 알렉산더 하슬람은 영국 방송사 비비씨의 도움을 받아 스탠퍼드의 감옥 실험을 부분적으로 재현했다. BBC 감옥 실험이라고 명명한 이 실험에서는 삼 단 복맨 역할을 수행한 참가자가 역할에 몰입해 가혹 행위를 하는 상황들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삼 단 복맨들은 역할에 전혀 몰입하지 못해 오렌지맨들에게 먹혔다. 이에 레이처와 하슬람은 인간은 환경요인에 무기력하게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고 결론 내렸다. 그리하여 스탠포드 감옥 실험은 반복 검증에도 실패하였다. 비슷한 사례로 부소스라는 유튜버는 이 실험을 가지고 여러 심리학자들을 만나 들어보았는데 세 가지 요인이 결정적으로 이 실험을 좌지우지할 수 있었을 거라고 추측했다. 첫 번째로는 익명성, 두 번째로는 이인증, 마지막으로는 윤리가치를 꼽았는데 아, 분량 조절 실패했다.
어허.
여기서 끊을게 형들.